안녕하세요, 네미온입니다. 오늘은 a7m3 미러리스 풀프레임 카메라에 대한 이야기를 조금 할까 해요. 제가 최근에 다른 바디들을 사용하다가 영상 촬영의 퀄리티를 높이기 위해서 해당 기종을 구입하고 이 카메라에 넣을 메모리 카드를 구입했어요. 메모리 카드는 샌디스크의 에스디엑스씨 익스트림 프로 제품을 구입했습니다. 근데 이 메모리 카드가 소니 a7m3에 호환이 되지 않는 현상을 저도 겪었어요. 그래서 이 내용을 오늘 한번 영상에서 다루어 볼까 합니다. 소니 a7m3 같은 경우에는 메모리 슬롯이 두 개예요. 그래서 슬롯 일은 에스디에스씨 투까지 지원되는 슬롯입니다. 그런데 샌디스크 익스트림 프로 메모리 카드를 슬롯 일에 끼웠을 때 인식이 되지 않는 현상이 발생되고 있어요. 그런데 슬롯 이에 넣었을 때는 인식이 또 되더라고요. 이와 같은 현상은 에스엘알 클럽에서도 게시물을 볼 수 있었어요. 이 게시물을 보면 오로지 a7m3 슬롯 일에서만 인식이 안 되는 거네요. 다른 분들도 같은 증상이신가요? 네, 같은 증상입니다. 일단 이 익스트림 프로 샌디스크 메모리 카드를 포맷을 해볼까 해요. 그런데 슬롯 이에는 인식 잘 되는 것이 슬롯 일에 인식이 안 된다는 것은 소니 측에서 뭔가 조치가 필요한 상황이 아닐까 생각이 듭니다. 샌디스크라는 회사가 메모리 카드를 개발하고 판매하는 데 있어서 작은 회사도 아니고 오너들이 이렇게 불편함을 느낄 수 있게 한다는 것은 분명히 추후 업데이트나 다른 방법을 통해서 소니 측에서 조치를 해주어야 될 상황이라고 저는 판단됩니다. 포맷을 완료한 메모리 카드를 a7m3에 한번 다시 넣어 보겠습니다. 컴퓨터에서 포맷을 하고 왔는데요. 메모리 카드를 삽입하니까 화면에 보이는 메모리 카드를 사용할 수 없음, 포맷 하시겠습니까? 라고 다시 한번 뜨네요. 다시 한번 포맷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거 제가 보기에는 뻥난 것 같은데요. <laughs> 메모리 카드 포맷 중이라는 문구가 뜨고 한참이 지나도 별다른 반응이 없네요. 역시 컴퓨터로 포맷을 하건 바디에서 포맷을 하건 메모리 카드를 인식할 수 없는 현상은 계속해서 나타나고 있습니다. 지금 화면은 메모리 카드 슬롯 이에 샌디스크 익스트림 프로가 삽입돼서 정상 구동되는 모습입니다. 유독 일 번 슬롯에서만 샌디스크가 구동이 되지 않는 현상을 보여주는 것은 확실한 것 같습니다. 샌디스크 제품을 두 개를 샀는데 <laughs> 한 개는 아직 개봉을 하지도 못하고 있어요. 만약에 일 번 슬롯에 계속 사용을 하지 못한다면 반품을 해야 되나 조금 고민스러운 상황입니다.